어제 새벽에 저희 교회에서 세운 학교 중학교 삼 학년 우리 아이들이 비텐베르크를 갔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어느 학교에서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개혁의 정신을 이어받고자 개혁의 도시 비텐베르크를 간다. 이건 놀라운 일 아닙니까? 토마스 목사님. 예, 오늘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 예, 그걸 이제 말씀드려야 우리 정일웅 총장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독일에서 유학하신 것에 대한 이 매칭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거기만 가는 게 아니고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라든지 체코 프라하까지, 프라하도 개혁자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다 다녀오신 줄로 압니다. 어, 세월호 사건 때에 리더십 가운데 최악의 리더십은 first out, last in. 실제로 선장이 제일 먼저 탈출했어요. 수많은 승객들, 학생들을 내버려 둔 채 자기 살겠다고 내복바람으로 쫓아나왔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리더십의 핵심은 현장의 first in, last out이 되어야 되지만 이게 거꾸로 된 거예요. 존 맥스웰이라고 하는 리더십 전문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A leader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리더는 목표되는 지점, 어디로 갈 것인가를 알고 그리고 자신이 그 길을 가고 그 자신이 그 길을 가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메시지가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우리 발제하시는 우리 귀한 강사님들 계시는데 마음을 피곤하기를 원하지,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주 깔끔하게 빨리 끝내기를 원합니다. 왜? 그분들이 오늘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결정적 순간의 리더십은 어느 리더십인가? 제가 사실은 원래 비느하스에 일어나라. 원래 비느하스는 나쁜 놈 비느하스가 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여기에 나오는 비느하스는 좋은 비느하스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아나니아가 있잖아요. 아나니아, 삽비라의 남편 아나니아는 아주 실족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아나니아도 있었고 대제사장 또 누가 있었습니까? 다메섹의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 바울이 되기 전에 청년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 준 사람이 바로 아나니아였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기서 말하는 비느하스는 그 민족이 결정적 순간에 주님께 범죄하여 염병이 돌아 죽어가는 시점에 여기 나타난 대로 삼십 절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할렐루야. 한마디로 재앙을 중단시키고 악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하고 끊어버리고 선순환의 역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만든 분이 바로 비느하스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런 면에서 오늘 종교개혁을 기념해서 이 자리에 모인 분들 정말 소중한 분들 아닙니까? 그리고 코메니우스 연구소 지금까지 계속 진행이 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가? 주여, 나 자신이 우리 가문의 비느하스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단의 비느하스가 되게 하옵소서. 사실 저는 총회장으로서 뭐 소개를 하셨는데 저는 총회장으로서 왔다기보다는 우리 목사님을 따르고 목사님께서 저를 배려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목사님께서 신학대학원에 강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셨는데 어떤 분이 들어오자마자 저를 잘라냈습니다. 송태근 목사님과 제가 하루아침에 목이 날아갔어요. 누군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 시대가 이미 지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특별히 목사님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신현철 목사님, 우리 총회 정치부장님으로서 애를 쓰시고 특별히 총회 준비위원회 서기로서 또 많이 애를 쓰셨는데, 여러분, 목회자에게 교회를 건축한다는 것은 예배당을 건축한다는 피를 말리는 일입니다. 여러분, 예배당 짓다 갖가지 사건이 생깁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가 놔두겠습니까? 예배당을 지으면 예배의 센터가 될 거 아닙니까? 미래 세대를 세우는 거 아닙니까? 그 놔두지 않습니다. 재정 문제 일으키죠. 파당을 일으키죠. 이권에 개입해서 왜 내한테 이걸 주지 않냐? 갖가지 일들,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한 local church, 지역교회 목회자는 결정적 순간에 유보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결단하고 할 때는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단하지 않고 어떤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기에 비느하스는 소위 바알브올 사건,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게 사건에 음행하고 주의 백성들이 그 정체성을 상실하게 된 그때에 다른 사람은 그냥 있었어요. 지도자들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가 창을 들고 범죄의 현장을 꿰뚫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너무하다. 야, 그게 사람 죽일 일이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주님께서 받으시는 심정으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이십오 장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이건 재앙입니다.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백성들이 멸망해가는 가운데 백성들을 디펜스하도록, 보호할 수 있도록 막아섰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신약의 모습을 봅니다. 주의 백성들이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친히 막아서신 줄로 믿습니다. 지옥으로 달려가고 멸망으로 달려서는 막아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하리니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놀라운 것은 언약을 받습니다. 비느하스 언약입니다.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할렐루야. 왜 주님께서 저희들을 지도자로 세우셨을까요? 양떼를 위하여. 요한복음 십 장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노라. 할렐루야. 우리 오늘 종교개혁 날에 루터의 그 디엔에이와 요한 칼빈과 존 녹스의 디엔에이가 여러분과 저에게 계승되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때로는 이것이 추격이 전도가 됩니다. 양떼가 목자를 위해 존재하게 됩니다. 변질된 교회와 변질된 목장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학교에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 저희 교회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강단에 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어려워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교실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삶에 개입을 하고 정말 스승의 마음으로 애들을 인도해도 애들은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 척박한 현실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도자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피느하스의 마음을 천오백십칠 년 개혁의 깃발을 높이 들었던 선구자, 선각자, 개혁자들의 그 주님 사랑과 교회 사랑과 사명 사랑을 우리가 이어받기를 소원합니다. 단절이 아니라 연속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총회장으로서 받을 영광보다 가보니까 뭐 의전을 하고, 오늘도 사실 국가조찬 기도에 제가 아침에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집을 나와서 우리 오늘 그 장소인 신라호텔 대위원회장에 갔다가, 원래는 제가 설교할 차례인데 참 하나님은 놀랍습니다. 저희 형님 오정연 목사가 설교하는 바람에 우리 가문에는 특징이 하나, 쌍지팽이를 짚지 않는다. 형이 있는 곳에는 동생이 가만히 숨어 있어야 돼요. 동생이 있는 곳에 형도 숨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불문율이에요. 누가 정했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형제 화합을 도모하기 위한 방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거기 국가의 안녕을 위해서, 안보를 위해서, 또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오신 분들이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놀라운 거는 정치인들이 많이 왔다는 거예요. 거기는 정치인들이 많이 올 자리가 아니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와야 되는 자리 아닙니까? 제가 총회장이 되고 나서 미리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총회는 명품, 이거는 도자기를 말하는 그게 아니라 사람 명품을 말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소위 정치총회가 아니라 정책총회를 만들자. 개혁자들의 디엔에이를 계승하자. 개혁 하나로 리폼하자. 세 번째는 상호 존중하고 환대하자. 서로를 높이고 인정하고 사랑하고 축복하자. 마지막 결과로서 인정받는 칭찬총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게 바로 개혁정신 아니겠습니까? 주의 말씀이 점점 왕성한 Sola Scriptura ad fontes의 정신이, Back to the Bible의 정신이 우리의 사역의 현장에 깊이 뿌리 내리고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사실 저 사실을 비추어 봅니다. 오 목사, 너는 개혁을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설 수 없습니다. 비느하스의 이 아름다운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도 주님, 내가 비느하스처럼 용기를 가지고 남들이 나서지 않을 때 때로는 비난받을 수도 있고 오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심장과 나의 심장이 맞닿아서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저를 통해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가슴속에 담는다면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재앙을 중단시키고 은총의 시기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정일웅 총장님 코메니우스 연구소를 붙잡고 씨름하시면서 한국교회를 위하여, 우리 교단의 교회를 위하여 목회자의 정신교육과 또 개혁적인 마인드가 계속 이어지기를 원해서 지금까지 애를 많이 쓰셨는데 주께서 돕는 손길을 많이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왔으니 오늘 우리가 포럼을 통해서 목회자의 본연의 자세, 주의 제자의 신실한 자세, 교단과 교회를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특별히 여기는 총신 출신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총신이 우리 대한민국의 신학의 보루로서 다시 한 번 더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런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제이의 비느하스로 쓰임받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사랑의 주님, 부족한 종과 우리 동역자들과 코메니우스 연구소를 통해 주의 선한 뜻이 힘있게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앙의 시대는 중단되게 하시고 주의 은총을 앞당기는 주의 사람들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하옵소서. 코메니우스 연구소를 높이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